여러분 안녕하세요. 타파웨어는 코코와 함께 코코입니다. 팔월이 시작되었습니다. 요즘은 도시락 싸갖고 다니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더라고요. 어, 사 드시는 것도 또 좋기도 하지만 매일매일 사 먹는 거는 또 질리기도 하고 건강에도 안 좋고 또, 또 비용이 또 많이 들기도 하잖아요. 인스턴트 식품 드시는 것보다는 도시락을 싸갖고 다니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샐러드 도시락이나 아니면 비빔밥처럼 이렇게 야채 도시락, 과일 도시락 이렇게 해서 싸갖고 다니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으시거든요. 그래서 도시락 찾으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런 분들한테 정말 좋은 이쁜 도시락 세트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이쁘고 색상도 너무 이쁘죠? 이쁜 도시락으로 즐거운 한 끼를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지레인지 도시락이라서요. 요거는 전자레인지 어, 가볍게 돌리시는 용도로 또 사용하시기도 정말 좋고요. 또 사이즈도 또 넉넉한 사이즈라서요. 팔백 밀리리터 사이즈이기 때문에 야채 같은 거, 과일 같은 것도 담아 다니셔도 너무 좋고요. 어, 야채랑 밥이랑 딱 넣으셔서 비빔밥으로 또 드셔도 또 그것도 좋을 것 같은 넉넉한 사이즈의 도시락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넉넉한 사이즈 도시락에 또 이렇게 귀여운 이쁜 스푼까지 또 있고요. 또 이렇게, 어, 사용하기 좋은 간단한 텀블러가 또 같이 세트로 이렇게 있어요. 텀블러 사이즈는 사백오십 밀리리터고요. 이렇게 열으시면 되, 되고 사용하기 정말 좋은 이렇게 텀블러 이지레인지 텀블러 세트입니다. 원 플러스 원이라서요. 가격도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세트에 오만 원이고요. 멤버가 할인하면 사만 오천 원에 구매하시면서 이렇게 블루를 구매를 하시면 핑크 세트, 똑같은 구성으로 된 핑크 세트를 증정으로 드려요. 그래서 원 플러스 원 되니까요. 가격도 너무 좋고요. 이렇게 보시면요. 요 이지레인지 도시락 같은 경우는 이렇게 손잡이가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열으실 때 요 탭이 이렇게 있는데요. 이게 손잡이로 가지 않게 탭을 이렇게 하시면 더 여시기가 편리하시거든요. 이렇게 열으시면 되고요. 또 이렇게 열으시고 요 탭이 이렇게 있잖아요. 요거를 누르셔서 데우실 때 이렇게 올리시면 되고요. 보관하실 때는 이렇게 딱 누르시면 보관 용도로 되는 거예요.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요. 이 스푼이 완전히 요술 스푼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걸쳐 놓으면 이 안으로 들어가지 않는 요 귀여운 스푼으로, 어, 스푼이 작으면 조금씩 먹겠죠. <laughs> 그래서 다이어트용 스푼인 것 같아요. 이렇게 걸쳐져요. 이렇게 걸쳐져서 너무 재밌죠. 이렇게. 그리고 텀블러에도 만약에 저으실 때도 요거, 요거 빼셔서 요거를 이렇게 빼시면 되거든요. 요것도 이렇게 딱 들어가지 않고 이렇게 이렇게 걸쳐져요. 그래서 이렇게 걸쳐서 사용하실 수 있는 너무 귀엽고 이쁜 어, 이지레인지 도시락 세트가 원 플러스 원 행사하니까요. 사만 오천 원에 요렇게 풀 세트를 갖고 가시는 거니까 너무 좋죠. 이쁜 도시락으로 즐거운 한 끼 즐기시면 좋을 것 같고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저 코코팀장한테 전화, 문자, 연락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